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 예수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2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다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27절 말씀 보니까 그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그때란 바나바 그리고 바울이 안디옥에서 함께 사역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성경에 정확한 이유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루살렘 박해로 인해 환난을 피해 안디옥으로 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흉년을 들 것을 예언하기 위해 안디옥으로 왔거나, 또는 안디옥 교회의 부흥과 성장의 소식을 듣고 왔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다 같이 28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아멘. 그래서 흉년을 예고한 사람이 누굽니까? 말씀 보니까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출신이었으며 또 성경에서 보면 선지자로서 두 가지 예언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흉년에 관한 예언이었고, 두 번째로는 바울의 투옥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유대 지방 전체에 이 글라우디아 때에 4년에 시작되어서 48년까지 이 흉년이 계속되었습니다. 흉년이 너무 심해서 애굽에서 곡식을, 또 구로에서 무화과를 모아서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공급하였다고 이 요세푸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소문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져 있습니다. 저희 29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아멘. 본문에서 제자들이란 표현된 그 안디옥 교회 재난을 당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재난을 당한 유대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구제금을 보낼 것을 작정한 것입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구제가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힘이 닿는 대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힘이 닿는 대로 구제금을 보내기로 작정한 것이었습니다. 자, 30절 말씀 한 번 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말씀을 읽어보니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실행하여 모은 구제금을 바나바와 그리고 사울이 그냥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구제금을 바나바와 바울의 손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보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사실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어려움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구제금을 보내겠다고 작정한 날, 그리고 실행하기까지 하기는 많은 시간이 아마 걸렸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예루살렘 교회 흉년 소식을 듣고 그들의 힘을 모아 또 구제금을 보내기까지 보낼 것을 작정했다면 실제로 그들에게 걸리는 시간은 뭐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한 달, 두 달이었을 텐데 이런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결심은 변하지 않고 실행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저희들 눈여겨볼 것이 있다면 구제금을 보내기로 한 대상입니다. 여기서 대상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동족이 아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제금을 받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이 유대인들은 아주 남달랐습니다. 그들은 선민을 스스로 자처하였고 그리고 자신들, 즉 이방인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남다른 민족이었습니다. 만약 돕기로 결정하고 실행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면 만약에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왜 우리가 우리를 무시하고 사람 취급하지 않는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도와줘야 되는가 라고 반문이 생긴다면 구제금을 보내기까지는 참 쉽지 않은 가정이었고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결정 그리고 번복할 이유 그리고 시간이 충분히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김없이 실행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유대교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와는 달리 아주 교회 사이즈가 남달랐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그 당시 아주 대표적인 교회였습니다. 자신들의 그 안디옥 교회의 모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8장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는 헌금 관리 그리고 구제를 전담하는 그 일곱 집사를 따로 세울 정도로 아주 재정적으로 규모가 탄탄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자신들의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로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상황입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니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니까 성경의 어느 장면이 떠올립니다. 바로 누가복음 10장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자 그만 그 길에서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빼앗고 옷을 벗기고 거의 죽은 상태로 버려두고 갔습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갔다가 그를 보고 피하며 지나갔습니다. 또 다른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마침 어떤 한 사람이 사마리아 한 사람이 여행하는 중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를 도와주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른 다음 날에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서 이 사람을 돌보아 달라고, 그리고 만약에 돈이 덜 들면 자신이 나중에 돌아와서 돈을 갚겠다고 하였습니다. 생각만 해도 아주 마음 따뜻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 이 시대 상황을 보며 하나님의 제사는 주관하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주 존귀한 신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강야길에 버려진 이 사람 피해 간 그들은 아주 존귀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방인과 피가 섞였다고 유대인들에게 멸시당하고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이 사마리아인이 진정 쓰러진 사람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도와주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 아마 너무나도 흐뭇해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보고 배우라고, 저희들 또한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믿음은 작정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품은 것이 아니라 몸을 움직여 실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존귀한 삶이란 작정하고 계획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몸을 움직여 실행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멍에를 벗어버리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시어 우리들을 위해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들 구원하셨고 또한 몸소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을 위해서 구제금을 보내기로 작정을 하였고 그것을 바나바와 바울로 하여금 목요일에 직접 찾아가 전달하도록 아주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들 또한 믿음으로 작정하고 몸소 움직여 실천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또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계획하고 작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존귀한 생각 그리고 이 믿음의 결심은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할 때 가능합니다. 믿음은 작정과 생각이 아니라 작정에서 실행으로부터 이 믿음이 시작됩니다. 더 바라옵기는 나를 위해 계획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인을 위해서, 우리 주변에 믿지 않은 사람들 위해서 작정하며 실행하시길 소망합니다. 겸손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실행하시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나를 위해 그리고 하나님과 또 사람 앞에서 영원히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한 주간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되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위해 저희들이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대로 살아야지 하면서도 말로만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더욱더 바라옵기는 저희들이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나를 더 단련시키고 주님 앞에 타인들에게 주님의 자녀들로서 최선을 다하여 몸을 움직여 신앙생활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또 예배자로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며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이 함께 교제할 때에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 사랑하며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